효연입니다. 오늘은 체스를 해볼게요. Go go go. 자, 오늘은 mate를 만들어 볼게요. E4, E5, 나이트 F3, 나이트 중앙 도와주고요. 비숍이 약점 공격하고 나이트는 잡고 퀸 나와서 이때 지금 도와주고 있으니까 킹과 룩을 공격해요. 자, 퀸은 먹어요. 이제 룩은 이렇게 방어하고 퀸을 위에 걸 먹으면 비숍으로 막으면 체크메이트예요. 근데 이제 체크를 안 먹고 이렇게 막으면 저도 모르겠지만 일단 다음 걸로 go go go. 자, 이 상황에서 포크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상황에서 나이트가 이렇게 들어오면 지금 체크잖아요. 그러면 퀸을 먹을 수 있어요. 킹은 어디론가 피하면 퀸은 먹혀요. 자, 다른 걸로 go go go. 자, 봐봐요. Two knight defense. 자, 나가고 맞고 비숍 나가면 자, 또 맞고. 자, 이때 여기로 오는 이유는 킹과 룩을 공격하기 위해서요. 이때 최선의 수는 먹어요. 자, 또 나이트가 비숍을 공격하겠죠? 그러면 비숍은 체크. 그러면 폰으로 맞고, 먹고, 먹고. 자, 얘는 뒤로 피할 수 밖에 없죠? 자, 지금 이 상황에서 이렇게 먹는다. 그럼 나이트는 또 잡히니까. 자, 그러니까 이제는 피했죠. 또 나이트가 나와서 약점을 공격하고 또 비숍은 또 약점을 다시 공격합니다. 자, 이때 비숍이 들어가면 먹으면 얘 피하겠죠? 그러면 이때 얘가 또 이걸 들어오는 이유를 아니까 castling을 해요. 이렇게 계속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